오래간만에 실식의 설교를 한다고 해서 하는데 하도 오래간만이라 참 감회가 새롭습니다. 설교 이전에 수련 다녀온 이야기를 조금 말씀드리겠습니다. 몸이 조금 넘어져서 조금 안 좋은 관계로 동료분들께 괜히 부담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망설이다가 가고 싶어서 수련에 참석했습니다. 첫날 기쁜 마음으로 수련에 임하였습니다. 잠은 첫날 한 시간 잤습니다. 다들 피곤하신지 잘들 주무시는데 저만 잠을 못 자고 있었습니다. 예민해서 그런 것 같아요. 코 고는 소리, 잠꼬대 하는 소리에 잠을 못 이루고 한쪽이 불편해서 옆으로 누워 있는데 보이지도 않는 작은 하늘님이 저를 위로하기 위해서 오신 천사님이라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모기의 노랫소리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무슨 그런 말을 하느냐고 또 그러실지는 모르지만 저는 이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운 모기의 노랫소리를 첫 수련하는 날 첫날 밤 잠 한 시간밖에 못 잤는데 그 시간에 모기의 소프라노를 들었습니다. 그 소리는 너무도 아름답고 세상에 혼자 듣는 게 너무너무 아까웠습니다. 녹음을 못한 게 한입니다. 그래서 정말 잊을 수가 없습니다. 한 일 분에서 이 분 동안 너무나 예쁜 목소리로 가곡을 부르는데 이 세상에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모기의 목소리가 이렇게 좋으실 수가 있나 하고 정말 조수미가 들었으면 울고 갔을 것입니다. 이건 거짓말이 아닙니다. 정말입니다. 너무너무 아름답고 예쁜 목소리라 제가 잊을 수가 없어서 잠은 못 잤지만 그렇게 고운 목소리를 저 혼자만 들을 수 있어서 하늘님은 감사합니다라고 늘 너무 기뻐서 하늘님의 조화가 아니면 어찌 그런 일이 있겠습니까? 그저 하늘님께서 보내주신 데 대해 고맙고 감사해서 영원히 잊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저는 한 방도 물지 않고 어디론가 사라졌답니다. 어찌 이런 일이, 하늘님이 저를 사랑하시나 보나 보다 싶은 생각을 했습니다.
다쳐서 병원에 가면 하늘이 도왔다고 의사 선생님들이 말씀을 하십니다. 덜 다치게 해주셔서 하늘님 감사합니다라는 신고를 하게 됩니다. 그래도 <laughs> 확 꺾어서 없애진 않으시잖아요. 아직은 할 일이 있는지 그저 조금만 다치게 해주셔서 무엇인지 이제 회개를 하고 하느님도 생각하라고 하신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항상 하게 됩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가정포덕으로 정해봤습니다. 모두들 대전교구 우리 동동님들은 너무나 잘하시는데 제가 이런 말씀 <laughs> 드리는 게 좀 그렇지만은 그래도 다시 한번 아는 길이라도 다시 또 생각하고 생각하게 되면 더 확고해지지 않을까 싶어서 포덕은 가정포덕으로부터라는 제목으로 생각해 보았습니다. 포덕문의 경전 칠 페이지 첫 페이지에 해놓은 것은 포덕이 천도를 하는 사람이나 하늘님 말씀을 알리는 일에서 중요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리석은 사람들은 비와 이슬의 혜택을 알지 못하고 무위화로 된 것이라 생각하는 사람들이 각자 의심하여 천리를 순종치 아니하고 천명을 돌아보지 않는 것을 두려워하시며 천도로서 사람을 가리키게 하심을 포덕으로 하늘님의 뜻을 일러줘야 한다는 뜻에서 포덕이 첫 페이지에 경전에 올리신 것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대신사님께서 득도를 하시고 한 해를 닦으시고 자연한 이치를 깨달으시고 주문과 강령의 법을 짓고 잊지 않는 글을 지으시니 절차와 도법이 이십일 자에 있다고 하셨습니다. 지라는 것은 지극한 것이요 기라는 것은 허령이 창창하여 일에 간섭하지 않은 것이 없고 금지라는 것은 청하여 비는 뜻이요 시라는 것은 안에 신령이 있고 천주라는 것은 존칭하여 부모와 같이 섬긴다는 것이요 조화라는 것은 무의이화요 정의라는 것은 덕에 합하여 정한다는 것이요 영세라는 것은 사람의 평생이요 불망이라는 것은 그 의도를 알아서 지혜를 받는 것이라 하셨습니다. 뜻을 알고 주문을 늘 생각하면서 하느님을 생각하는 것이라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천도교를 입교한 한때는 삼십사 세 때 어떻게 보면 꽃다운 나이죠. 십일월 말경이었습니다. 저는 할아버님께서 옛날부터 어려서부터 항상 주문과 경전을 읽으시는 모습이 귀에 쟁쟁하시고 할아버님으로부터 천도교를 꼭 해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을 어려서부터 마음속에 간직하게 되었습니다.
할아버지께서는 황해도 해주가 고향이신데 황해도 해주에서 그래도 가수원도 하고 논밭도 좋은, 좋은 그냥 옥탑이 있는데 그걸 다 그만두시고 아침 수련을 하시는데 천호를 들으셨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빨리 이남으로 내려가라. 그리고 계룡산으로 가라고 말씀을 딱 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들으신 후에 옆에 사촌들한테 당숙들한테 이야기를 하니까 미쳤다고. 동학을 하더니 미쳤지. 저 좋은 전답을 다 놔두고 어디를 간단 말이냐고 다들 말리는데 할아버님께서는 한올림 말씀이 곧 한올림 마음이 내 마음이라는 그런 오심즉 여심의 그런 생각을 하시고 그냥 다 버리고 개나리 보따리 하나 짊어지고 이남으로 내려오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항상 생활하실 때마다 늘 경전을 외우시고 하느님 말씀을 하시고 하는 걸 어려서부터 듣고 저를 또 유나, 유난히 옛날에는 남녀를 구분해서 많이 키웠지만은 저는 여식이지만은 맞손녀라고 너무 예뻐하셨어요. 너무 예뻐하시고 항상 무릎에 얹히시고 어머니가 먹었던 걸 해서 시렁에다 올려놓고 할아버지만 드리면은 어머니 몰래 저를 떠서 먹였어요. 손자가 있는데도 손자가 더 예쁘겠지만 꼭 저를 그렇게 예뻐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할아버님을 너무 좋아하고 따르고 그랬습니다. 열사후퇴 때 아침 수련 중 하나님의 명교를 들으셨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빨리 남쪽으로 가라면서 계룡산으로 가라는 말씀에 가서온가 좋은 옥답을 버리시고 남으로 내려오시는데 거기서 지키는 사람들이 신분증을 보자고 하는 것을 할아버지께서 꺼내서 보내니까 보여주니까 북쪽 사람들이 말씀에 국물기를 보였습니다. 신분증이 아니라 국물기를 보여드리니까 빨리 가라오 하면서 보내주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도 하늘님의 국물기를 보는 순간은 마음의 동요가 되었는지도 모르지요. 그게 하늘님의 능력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계룡산 순명치에 내려오셔서 흙담으로 움막을 지으시고 생활을 하셨다 하시니 얼마나 고생이 많으셨겠습니까? 후에 가정을 이루시고 항상 부지런하시고 정성이 지극하셨답니다. 밥 지을 때마다 성미를 떠서 단지에 넣으시고 어머니가 밥을 지을 때도 할아버님이 집에 계실 때는 꼭 나가셔서 먼저 할아버지가 <laughs> 성미를 떠서 단지다 넣고 어머니가 쌀을 씻었어요. 그런 모습을 제가 봤습니다. 어려서부터.
성미를 떠서 단지에 넣으시고 교당에 가실 때 성미를 짊어지고 가셨습니다. 포덕을 해야 한다 하시며 이웃분들도 모시고 가셨습니다. 해월 신사님 말씀에 생활 속에 도 아니면 없다는 말씀을 항상 또 하고 또 하고 그런 말씀을 많이 하셨습니다. 나무에 새손을 꺾으면 안 된다고 하시고 흐르는 물도 더럽혀서 함부로 버리면 안 된다고 하시고 모든 생물이 다 모든 만물이 다 하느님을 모시고 있다는 것을 늘 말씀하셨습니다. 칠십여 년 전에 자연보호를 하셨다는 생각에 두고두고 존경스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때는 물이 너무도 흔하고 샘에서도 물이 흘러서 그냥 내려가고 개울물도 너무 좋고 한데 그 물을 왜 함부로 떠서 버리지 말라고 하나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제가 자라서 생각을 해보니 아, 물이 참 귀해서 할아버님께서 이걸 함부로 더럽히면 안 된다는 뜻에서 그런 말씀을 하셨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지금은 보리밥도 먹기 힘들지만 너희가 크고 자라서는 쌀밥도 먹기 싫어서 할 정도로 잘 먹고 잘 살 것이니 길에 비단을 깔고 산이 검게 될 때 그때야 포덕천하가 된다고 하느님이 말씀하셨다고 하셨으니 지금이 그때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여식인데도 큰 손주라고 과일도 제일 좋은 것으로 주시고 먹는 음식도 먹을 만큼만 담아서 깨끗이 먹으라고 하시고 음식을 함부로 버리면 안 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돗자리를 만들 때나 광주리를 만들어 팔아서 교당에 갖다 주시며 작지만 이 정성으로 우리나라를 지켜야 한다는 말씀이 항상 입에서 맴돌 정도로 항상 들을 정도로 그런 말씀 많이 하셨습니다. 혹시 독립자금으로 쓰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때만 해도 거의 모두가 가난했습니다. 친구들이 교회 가자고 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따라갔습니다. 우유가루와 연필 깎은 것을 한 묶음씩 한 다발씩 주는데 저는 너무 좋아서 그냥 그것을 받아갖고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하면서 집에 왔습니다. 할아버지, 교회를 갔더니요, 막 우유도 이만큼 주고 연필도 이만큼 줬어요. 너무너무 좋아요 하면서 내가 너무 좋아서 자랑을 했더니 할아버님은 걱정스러운 얼굴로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얘야, 일본 사람들은 나라를 빼앗으려 하는데 서양 사람들은 우리의 정신을 빼앗으려 하니 아주 나쁘단 말이지. 내 자손들은 절대 동학 천도를 잊어서는 안 된다고 간곡히 부탁하셨습니다. 그 후로는 친구들이 아무리 교회 가자고 졸라도 놀러 가자고 졸라도 따라가지 않았습니다. 동동님들도 그렇게 한번 해보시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첫째, 가정포덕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이웃집에 가보면 여인들은 부엌에서 밥을 바가지에 담아 비벼서 서서 식사를 하고 하는데 우리 집은 항상 한 방에서 둥근 상에 같이 식사를 하는 모습이 천도를 하는 집안인 것이 어렸을 때부터 느꼈습니다. 결혼 후에 저는 천도교를 가야겠다고 시부모님께 말씀드렸더니 말리지는 않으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꿈에 할아버님이 오셔서 너는 왜 바른 길을 두고 돌아가느냐고 하셨습니다. 시어머니와 절에 갔다 온 날 저녁 꿈이었어요. 그 뒤로 친구를 만나서 나는 교당이 어디에 있는지도 모른다 했더니 같이 가자 해서 대교당에 가서 수옥당님의 집례로 입교식을 하고 수옥당님의 좋으신 말씀과 사십구 일 특별기도를 권하셔서 특별기도를 했습니다. 집이 허술해서 부엌문은 잘 닫히지도 않고 새벽 네 시에 일어나 씻고 청수 모시면 머리카락이 얼어서 달그닥달그닥 소리가 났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어떻게 했나 싶습니다. 그래도 감기 한 번 안 걸리고 사십구 일 특별 기도를 마쳤습니다. 수옥당님의 말씀을 생각하며 참 교인이 되려고 노력했습니다. 아침 수련을 하고 나서 동네 골목길 청소를 깨끗이 하고 하니까 마을 분들이 젊은 애기 엄마가 부지런하고 성실하다고 칭찬들을 하셨습니다. 쉴날은 애들 데리고 교회에 가느냐고 물으시면 네, 저는 천도교의 실 보러 갑니다. 천도교가 무슨 종교야? 나는 순복음교회 나가는데 나는 불교를 믿어. 천도교 가지 말고 나랑 같이 교회 가자. 그리고 저를 꼬드기를 했습니다. 천도교가 뭔데? 천도교는요, 하느님을 직접 믿습니다. 하느님을 내 몸에 모셨다는 인내천 사상과 사람을 하느님같이 대하라는 사인여천 사상을 말씀드렸더니 어떻게 그러냐고 따지고 들어서 그때는 배운 것도 없고 많이 힘들었습니다. 말대답하기가. 그래서 경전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잘 모르는 글귀는 신암장님과 허도정님께 여쭤보고 식당이고 다방이고 경전을 들고 다니며 여쭤보았더니 기뻐하시고 저를 열심히 배우려고 한다고 예뻐해 주셨습니다.
아직도 매, 많이 배워야 됩니다. 옆방에 새를 놓았는데 부부가 다 출근하는데 연탄도 매일 꺼트리고 해서 피워 넣어주고 주고 갈 때가 되면 갈아주고 했더니 아주머니 같으신 분은 처음이라 하면서 천도교를 알고 싶다고 하여 교당에 모시고 갔습니다. 저보고 그러기 전에 어디를 뭘 믿느냐고 묻더라고요. 불교를 믿냐 교회를 나가냐 그래서 예, 저는 천도교를 합니다 하고 말씀드렸더니 또 천도교가 뭐냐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천도교를 모르고 있으니 그것이 다 누구의 책임이겠습니까? 다 우리의 책임입니다. 천도교를 널리 알리지 못한 게 다 나 자신의 책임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조금 조금 말씀을 드리다가 저는 천도교를 합니다. 천도교가 사람을 바로 하늘같이 알으라고 했으니 새로 사는 사람이나 주인이나 네, 저기에 우는 새나 짐승이나 모두가 다 하느님을 모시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다 존경하고 음, 다 훌륭하게 생각하는 그런 종교입니다 했더니 그러면 한번 따라가 보겠냐고 제가 했어요. 그랬더니 어, 글쎄요, 한번 가나 볼까요? 천도교가 어떤 곳인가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딴 날 안 모시고 가고 삼일절 기념식에 모시고 갔습니다. 그동안에 뭐 시간도 많이 갔지만 일부러 그날을 택했어요. 그래서 삼일절 날 그분들을 두 내외를 모시고 공부도 많이 했어요. 대학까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을 이제 모시고 갔는데 기념식을 가서 보더니 천도교가 이런데요. 와, 삼일절 기념식을 삼일절을 천도교가 다 했다고 하면서 자기들끼리 자꾸 쑥덕거리더라고요, 옆에서. 그래서 아이 그만 얘기 좀 하고 여기 잘들 들으시라고 <laughs> 내가 그렇게 옆에서 꾹꾹 찔렀어요. 그랬더니 기념식을 보고 끝나고서 이제 인사동에 만세를 부르면서 그 행진을 하잖아요. 행진하는데 거기에서 사람들이 다 그냥 쳐다보고 그러는 걸 보면은 아, 내가 천도교를 하기 참 잘했다. 나는 대한민국 국민이야. 나는 천도교를 해. 그러면서 태극기와 국문기를 더 높이 올리면서 키도 큰 데다가 그냥 손을 번쩍번쩍 들어서 만세를 부르고 이러고 가거든요. 신이 나서. 근데 그날은 정말로 더 신이 났어요. 옆에 두 분을 모시고 갔으니까요. 그리고 인사동에 이제 행진을 하고 그렇게 하고서 파고다 공원으로 향했어요. 파고다 공원에 들어가니까 사람들이 좀 많아요, 거기에. 뭐 광복회도 있고 뭐 저쪽에 또 뭐 다른 집단들도 있었어요. 그렇지만 우리는 의암 선생님 동상 앞에 가가지고 의암 손병희 선생님 동상이라고 내가 다 안내를 하고 거기서 이렇게 묵념을 시키고 그렇게 하고 서서 거기서 기념식을 하고 그렇게 하고 왔습니다. 바빠서 빨리 와야 된다는 사람들이 바쁜 건 하나도 없더라고요. 거기에 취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식당에 가서 밥을 먹고 오늘 바쁘다면서 가셔야 되지 않냐고 하니까 아니에요. 안 가고 싶어요. 그냥 다방으로 갑시다. 차는 제가 사겠습니다. 그러더라고요. 아니에요. 오늘은 제가 다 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옛날에는 거의 다방에 했잖아요. 그래서 다방에 가서 차를 마시면서 한 두 시간여를 제가 막 설명이랄까 강의라고 할까 그런 천도교에 대한 말씀을 많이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한참 듣더니 와, 와 하면서 무릎을 몇 번을 치더라고요. 남자분이. 그런데 여자가 그러더라고요. 옆에서 좀 조금 덜 하라고 툭툭 치더라고 지금 신랑을. 그러기는 말이야 나는 큰 소리로 수운대신사님이 세상을 건지실 대도를 득도하셨고 이세교주로 해월 최시영님이 삼십육 년간 고생하시고 경전을 간행하셨으며 천도를 더 돈독히 하셨다. 음? 하고 동학혁명도 조금은 참여하셨다고 생각한다. 그리고 순도하셨는데 의암 손병희 선생님을 삼세교주로 명하셨으며 의암 손병희 선생님은 의동 봉안각에 젊은 청년들을 사십구 일 기도와 수련을 시키셔서 일본에 유학을 시키시고 지방의 지도자로 보내셨으며 그때 사백팔십삼 명의 제자를 길러내셨으며 천구백구 년에 십 년 후에는 꼭 나라를 되찾겠다는 굳은 결심을 하시고 준비하신 것과 모든 과정을 이야기를 했다. 감동을 하며 전혀 몰랐다. 천도교가 그렇게 훌륭한 일을 한 것은 상상도 못했다고 하면서 저를 만난 것을 기뻐하였습니다. 천도교를 널리 알려야 합니다. 천도교는 하고 물어보면 보국안민 보덕천하 광제창생하여 평화적인 남북통일을 이룩할 수 있는 고등종교라고 우리의 민족종교라고 자신있게 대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의암선상님의 굳은 결심은 하나하나 이루어졌습니다. 일제의 눈을 피해 교당을 지으시면서 성금을 모아 임시정부를 세우는 데에도 일조하셨고 그렇게 많은 인재를 길러 전국에 포를 두어 보성사에서 독립선언서를 밤새 찍어내어 전국으로 배포하여 한나라시에 일제히 독립만세를 부르게 했던 것도 천도교이고 의암성사님이십니다. 보성사에서 독립선언서를 밤에 찍는 것을 수상하게 여긴 나카무라 형사가 갑자기 수상하게 여겨서 밤중에 쳐들어와 들키게 되었습니다. 그때 우리 의암 선생님께서는 나카무라 형사를 불러 오천 원을 주시면서 잘 생각하라고 하셨습니다. 돈을 받아들고 나갈 때 내 몸에도 조선인의 피가 흐르고 있다 하는 말씀을 의암 성사가 하셨습니다. 천도교 없으면 대한민국도 없을 것입니다. 천도교가 없으면 스승님들께서 우리의 선조님들께서 나라를 위해 몸을 바치신 훌륭하신 성자님들이십니다. 우리 후학들이 그 뜻을 잘 받들어 나가야 우리 천도교가 잘 될 것입니다. 우리 국민들이 역사를 제대로 모르는 것이 너무너무 가슴 아프답니다. 존경하는 숙덕 어르신들께서 건강에 따르는 한 먼저 가정폰독을 하셔야 됩니다. 제 사존들, 자손들, 손자, 손녀들, 손의 손자 교당에 나오십시오. 그러면 행복한 가정이 되고 잘 될 것입니다. 어려서의 기억과 도를 생활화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십시오. 그 자손들이 성장하면 틀림없이 천도를 할 것이라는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번 수련회도 며칠 안 되는 시간이었지만 어른들께서 열심히 하시는 모습을 보고 같이 하게 되었다는 분들이 진실한 정성이 있는 것으로 느꼈습니다. 형제간에 동서간에 같이 하는 모습이 참 부러웠습니다. 누구이든 형제가 있고 천한 매부가 있으니 성실한 생활의 모범이 되다 보면 저절로 천도를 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천도교는 하늘님 모심을 공고히 하다 보면 행복은 부수적으로 따라와서 복을 받고 행복하게 된다고 복을 받는 천도교라고 하십시오. 예수를 믿어야 천당 간다고 믿는 분들이 많아 보이는데 거의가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천당 가려면 예수를 믿어라. 나 따라가서 예수를 믿어야 천당에 간다. 그런 권고를 제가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천도를 하면 정말로 복을 받고 사후에는 성령으로 출세하여 그 정령의 자손과 후학을 도울 수 있다고 좋은 점을 부각시키세요. 저도 그렇게 꼭 말하곤 했습니다. 기도할 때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고 죄를 많이 졌어도 예수만 믿으면 죄가 없어진다고 하는데, 그리고 천당을 간다고 하는데 우리 천도의 정신은 하늘님 마음으로 죄 짓는 일을 하지 않고 복을 짓는 일을 하시면 천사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주십니다. 그리고 천사님께서는 하늘님께서는 대신사님께 나는 도시 믿지 말고 하늘님만 믿었으라 하셨습니다. 우리 직접 하늘님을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들에게도 배울 점이 있습니다. 우리는 직접 하늘님께 기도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딴 교를 믿는 그들에게 배울 점도 많이 있습니다. 교인들끼리 똘똘 뭉치고 서로 돕습니다. 인과관계가 참 끈끈한 것을 많이 느꼈습니다. 천도를 포덕을 하려면 도인으로서 덕목을 갖춰야 합니다. 경전 공부도 많이 하고 해서 스승님 말씀을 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교리, 교사, 역사에 대해서 대한민국의 천도교가 민족종교임을 자랑스럽게 말씀하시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이웃 간에도 칭찬받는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힘들어하시는 사람이 있으면 도와줘야겠다는 마음이 바로 시천주 사인여천 정신이 아니겠습니까? 시일에 나오실 때 자손들과 친지들과 한 달에 한두 번이라도 참석할 수 있게 하시어 도성독립 도가완성하시기를 신고드립니다. 교영이가 그림을 그리는데 봉황각 뒷산 삼각산 봉우리에 궁궐기를 꽂고 싶다 하여 사진 찍으러 봉황각에 갔습니다. 원장님은 묘소를 위해 풀 깎으러 가시고 정수당님은 합창을 하러 대교당에 가셨다고 해서 봉황각에서 혼자 앉아서 수련을 하고 있었는데 두 내외분이 오셔서 천도교에 대해서 의암 성사님에 대해 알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설명을 한 삼십 분 했는데 저보러 선생님이시냐고 선생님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선생님도 아니고 평교인입니다 했더니 오늘은 시간이 없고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대교당으로 오시라고 했습니다. 교수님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에 가끔 오지 매일은 못 오니까 대교당으로 오세요. 그랬더니 전화번호를 물어보고 이름을 물어봐서 제 이름은 지의당 박명옥입니다. 꼭 전화 주십시오. 대교당으로 오십시오. 하고 제가 말씀을 드렸더니 오실 것 같았습니다. 모르지요. 언제쯤 오실지는. <laughs> 그래서 될 수 있는 대로 많은 사람들이 수도원에도 꼭 수련을 하러 가시는 것보다도 시간이 나셔서 서울에 한 번씩이라도 오시면 힘드시겠지만은 봉황각에 한 번씩 들리셔서 그런 분들에게 대화를 하시는 것도 포덕이 될 수도 있고 그 사람들한테 천도교를 알릴 수 있는 좋은 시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제가 다들 여기 대전교구 분들은 너무 정성도 지극하시고 잘들 하시지만 그래도 자손들을 한 달에 한 번씩이라도 꼭 모시고 나오셔서 시위를 보신다면 천도교도 잘 되고 대전교구도 잘 되고 여러분 가족도 복을 받고 좋은 가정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항상 도성독립하시고 도가완성하시기를 심고드리면서 이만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발이 벗겨져.